Yeah, 10 <laughs> seconds to insertion. Down to 5 seconds. Having my one. Top 4 has located a bomb. Be ready for hostile action. Yeah, there... The open 네, 그거. 빅션 네, 빅차. 빅갔 들어왔다 바, 나갔어요. 빅차. 어요 1층 정문 입구에입구에에드이1로이 1구이 1 그래 올올라면바 바로 울이이 1구이 1구이 1기이 알겠... 이 1구이 1구이 1구 아이똥 걸렸어 <laughs> 발자국 없는데? 아, 뭐야? 이 미란? 한 정말, 들어간다 뒤에 발자국 어, <목소리> 미라 아, 마이스트로, 마이스트로 발자국, 마이스트로 저, 미라 골박에 없나? 나이스 있네 뭐고, 니? 뭐, 네. 아 <목소리> 카페 카페 카페. 오케이. 오이스쪽이 왼쪽... 지나갔어요. Come a n y w a y with me. Come and fly away with m Shut u 노스. 와우! 나이스나이나이 나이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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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이 이 r e 귀여운 녀석들. 왠지 모르게 피아노방에 있을 것 같은. 여기 있어요? 피죠아 없었어요. 아아 자카론다. 자칼 추적 추적 중이에요. 무서워. 뭐야 앞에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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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
오, 형님 어, 맞을 뻔했어. 다음 도와야. 고잉 어디? 오이샤. 자카! 해드셔 대처 있어요. 상도 있다. Yeah. 오이? 오. 어? 오 나니? 더럽다. <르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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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륵'>. 오센터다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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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okay. 오케이. Okay.